명재성 아마추어입니다. 백구십칠이고요. 전적은 이 승 일 패 육십육 퍼센트, 토스전은 이 승 영 패로 백 퍼센트고요. 그에 반면 김성재 아마추어는 이백오이고요. 이 승 일 패, 역시 토스전 이 승 일 패는 일단 토스전 양쪽 다 토스전은 강하지만 김성재 선수가 아직까지 테란전 전적이 없기 때문에 아직까지 모르기 때문에 어떤 플레이를 보여줄지 경기 가시죠. 명재성 선수 대 김성재 선수의 네오제이드. 현재 보는 진영은 김성재 아마추어, 초록 김성재 아마추어입니다. 김성재 아마추어 빨간색 프로토스 열한 시 진영에 위치하는 김성재 아마추어 iOps 선봉이죠. 일단 probe 나가주는 상황이고요. 그에 반면 명재성 아마추어입니다. MiClan의 선봉을 나와준 명재성 아마추어 다섯 시 다섯 시입니다. 다섯 시 다섯 시 노란색 테란. 일단 네오제이드라는 맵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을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네오제이드라는 맵은 중앙 집중형 힘싸움 맵이고요. 한, 열한 시, 한 시, 다섯 시, 일곱 시, 가로 이십구 초, 세로 이십칠 초, 대각 삼십육 초고요. 테란 대 토스전은 삼십육, 삼십, 잠깐만요. 이게 전적이 안 보이기 때문에 잠깐만요. 삼십구 대 사십이로 테란이 삼 정도 앞서고 있습니다. 일단 네오제이드라는 맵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네? 일단은 말보로님 안녕하세요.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김성재는 센터 게이트를 준비해줍니다. 얼마 전에도 김성재가 본진에 투 게이트를 one gate 짓고 본진 앞마당에다가 코어테크까지 지어주면서 좀 이상한 빌드를 보여준 김성재 선수였거든요. 그게 팔 강, 팔 강, 팔 강에서 센터에 게이트 짓고 코, 코어 짓고 그런 빌드를 써준 김성재 선수인데 오늘도 그 빌드를 선택하나요? 스피어신님 어서오세요. 일단은 명재성은 앞마당에 barracks를 짓고 barrack 더블을 준비해줍니다. 일단 barrack 더블 빌드입니다. 명재성의 빌드는 아직까지 가스가 안 올라갔다는 거 보면 barrack 더블이죠. 김성재는 게이트웨이 완성시키면서 그러면서 이백 원 되자마자 센터에다가 코어테크를 역시 올려주는 김성재 선수입니다. 이러면서 투 게이트까지 올려주겠다는 현재 probe의 생각이고요.
이러면서 dark를 가는 김성재 선수거든요. 이 본진 two gate, 앞마당 two gate 해주면서 dark를 쓰는 김성재 선수라서 이러면서 one search 방향으로 내려가주는 김성재입니다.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갑동이짱님 추천 감사합니다. 일단은 supply depot 짓고 좋으면서 일단은 입구를 막아주고 있습니다. 아, 라바기님 안녕하세요. 라바기님 안녕하세요. 일단은 이상한 센터 two gate를 선택하여 two gate dragoon 이러면서 pylon 하나 지어주고요. 플레이해주고 있죠. 명재성은 마찬가지로 barrack 더블 이후에 앞마당에 벙커까지 안전하게 올리고 있습니다. 아이 보추 아 일단은 사업 열심히 꾸준히 돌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one dragoon 일단 상대 앞마당 쪽으로 와주면서 벙커에 marine이 닿기 때문에 때려주면서 dragoon 일단은 빼주고 있습니다. dragoon 사업 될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김성재 선수입니다. 가스 올라 가스 캐주면서 factory 이후에 지금 앞마당 붙여주고 있는 명재성, 김성재 일단은 본진에서 probe 계속 뽑아주면서 붙여주고 있고, 이러면서 센터 two gate란 거 확인한 명재성입니다. 일단은 확인했습니다. 막으면 이긴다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이러면서 dark거든요. 지금 명재성 선수는 상대가 아 dragoon 센터 dragoon이고, 그리고 본진의 pylon이 지금 아무것도 안 지어져 있다. 어딘가에 pylon을 숨겼고, 이러면서 dark를 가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플레이해줘야 되는데 일단 엔지니어 bay를 안 올라가고 있는 명재성입니다. 난 일단 본진 들어왔는데 아 pylon 하나도 없네 하면서 지금 의심스러워 겁니다. 의심해야죠. 의심. 지금 김성재는 아둔 이후에 지금 templar archive까지 올릴 준비하는 김성재이기 때문에 그렇죠. templar archive 역시 올라갑니다. 다음 dragoon, 사업 dragoon 압박 이후에 dark 찔르기로 잡아주겠다는 김성재입니다. 일단 벙커 투번까지 뒤에 뒤에 벙커까지 짓고, 와 진짜 지금 엠베 안 올라가면 큰일 나게 생겼거든요. templar archive는 반 이상이 완성되어 있고 벙커는 계속 repair하면서 돈은 들어가고 있고, 지금 센터 two gate dragoon 압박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명재성입니다.
일단 엠베가 올라가지고 있습니다. 엠베 올라가는 명재성. 뭐 templar 아카이브 완성됐고, 이러면서 가스 되는 대로 다크가 찍힐 것 같은 김성재입니다. 일단 육드라고 일단 에스씨비 일 점 사 해주면서 에스씨비 잘라주면서 탱크까지 원탱크 첫 탱크 첫 탱크 잘리면 안 좋거든요. 일단은 제왕 한 마리 죽고요, 두 마리 죽고요, 세 마리 죽고요. 이제 다크 한 마리 나온 김성재, 두 마리 나온 김성재. 일단 다크 두 마리 달려가는데 엠베 완성이 됐기 때문에 터렛이 건설이 안 되고 있죠. 터렛이 이제서야 터렛 건설하는 명재성입니다. 아, 일단 에스씨 브로킹해서 막아줘야 되는데 터렛이 아 완성 못되고 있고 터렛 막 찍고 있거든요, 명재성. 아, 테란 거의 망했죠. 망한 필까지 떴습니다 지금. 그냥 앞마당 피해만 입고 있고 계속 피해를 입기, 입고 있기 때문에 이러면서 iOps 김성재 선수가 잡아주는 분위기이긴 한데 일단은 본진에서 터렛 건설해주고 에스씨비 브로킹 가지고 막으려고 하고 있어요. 김성재 계속 가야죠. 김성재도 쉬면 안 돼요. 그냥 계속 계속 달려와야 되거든요. 다크 가지고 계속 비워주면서 앞마당을 결국에 뛰어 올리게 하는 김성재입니다. 다음에 본진 two turret은 지어놨지만 스캔, 스캔을 단다 쳐도 mana가 딸리기 때문에 힘들어지거든요. 아, 다크 세 마리에요, 세 마리. 조금씩 조금씩 탱크를 뽑아서 막아주고는 있지만 이러면 김성재 뒤를 위해서 앞마당을 가져갑니다. 김성재 선택 그냥 이거를 압박 용도로 한번 써주고 나는 앞마당 가져가면서 뒤쪽 플레이를 서, 생각하겠다는 김성재고, 명재성은 어찌어찌 막 다크를 막아서 플레이해주겠다는 거 탱크까지 또 잘리고요. 그래서 이제 탱크는 하나밖에 안 남았지만 지금 에스씨브이가 리페어를 하기 위해서 오지게 붙이고 있지만 리페어도 못하고, 아, 마, 어, 마지막 있던 탱크 다시 터졌지만 또 탱크가 생산되지만 에스씨비가 바로바로 못 버텨서 아, 또 죽어요 탱크. 그러면 김성재 지금 zealot까지 내려오면서 경기를 여기서 끝내줘야 되죠. 경기를 지금 테란 어찌어찌 최선을 다해서 플레이를 해주고 있는 명재성이지만 너무 힘들어요. 진짜 일꾼은 많아요. 일꾼은 많은 테란인데 막기가 빡세다는 점이죠. 이러면 또 투다쿠가 오죠. 아, 이러면 또 투다쿠 또 기어 내려오죠.
아, 김성재 전략적인 빌드에 그냥 당하고 있는 명재성입니다. 이러면서 본진 two gate까지 올라가줍니다. 다크 가지고 계속 쓸어주면서 에스씨브이만 잡아주고 있죠. 이러면서 에스씨브이 이 킬 해줬죠. 다크 두 마리 가지고 dragoon 세 마리도 쭉쭉쭉 내려오고요. 다시 이러면서 barracks가 깨졌기 때문에 다시 barracks 건설해주는 명재성. 이게 발업이 됐어요. 벌써 zealot이. 그리고 와, zealot이 발업된 zealot입니다. 발업된 zealot. 아, 탱크 잘렸고요. 마지막 vulture 한 기가 끝이에요. 명재성은. 비리빙님 안, 아, 나가셨구나. 이러면서 그냥 zealot만 뽑아서 내려오면 끝나거든요. 이러면 지지 나오는 명재성. 이러면서 iOps 측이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새로 오신 분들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어 다음 맵은 신저격능선이고요. 김성재 선수가 잡았기 때문에 iOps 일 대 영. 이 세트 신저격능선 삼십이 분, 여섯 시 삼십이 분까지 주세요. 여섯 시 삼십삼 분입니다. 엠비씨 프로 박지호 선수가 나와줍니다. 이러면서 MiClan의 두 번째 선수는 엠비씨 프로 박지호 선수고요.
Out of Zion shall come forth the law, and the word of the Lord from Jerusalem. Nation shall not raise sword against nation, and they shall not learn war any more, for the
아니, 한자가 안 늘리냐고요. 한자. 엠비씨 점프로 토스입니다. 토스. 테란이 아닌 토스, 토스고요. 토스. 그래서 박지호 선수 잠깐 데이터 좀 꺼내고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이게 어딨죠? 저가, 아, 자, 찾았고요. 박지호 선수 데이터 찾았고, 맵도 신저격능선이고요. 맵도 찾아야 되기 때문에 이러면서 경기 됐습니다. 수정됐고요. 디머니샵 신저격능선입니다. 신저격능선. 안녕 수호, 수호 오랜만이야. 이러면서 엠비씨 점프로고요. 박, 박지호 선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그리고 방송창 올려주세요. 이러면서 선수 데이터 일단 설명은 하고 바로바로 가겠습니다.